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네, 오늘은 아우디의 신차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아우디가 판매량이 굉장히 좀 떨어지고 있잖아요. 시장에 대한 브랜드의 인지도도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요, 바로 신차일 겁니다. 신차가 출시가 돼야 많은 소비자들한테 이목을 끌 수 있고, 그 출시한 신차가 엄청난 인기몰이를 한다면 다시 그 브랜드의 인지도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게 오늘 알아볼 역대급 이제 신차는요, 바로 아우디 에이 파이브입니다.
와, 드디어 나왔네요.
드디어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한동안 계속 출시 안 하다가.
그래서 에이 파이브가 어떻게 출시가 될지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에이 파이브 이름은요, 에이 파이브지만 사실은 에이 포의 후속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디가 번호 붙이는 방식을 새롭게 개편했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이제 짝수 번호는 전기차, 그리고 홀수 번호는 내연기관차, 어, 이렇게 깔끔하게 나눈다라고 합니다. 좋은 변화지만요, 한편으로 아쉬운 건 결국 에이 파이브 쿠페와 이제 카브리올레는요, 단종된다 라는 점이죠. 에이 포 세단과 에이 파이브 스포트백을 이제 섞어서 오늘의 주인공 아우디 에이 파이브 풀체인지가 됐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우디 에이 파이브 풀체인지는 총 세 가지 차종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기본형 세단인 에이 파이브, 그리고 고성능 세단 에스 파이브, 그리고 왜건 스타일 에이 파이브 아반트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형 세단인 에이 파이브 제원을 자세하게 살펴보자면요, 차체 크기는 전장 사천팔백삼십, 전폭은 천팔백육십, 전고는 천사백십, 휠베이스는 이천구백입니다. 기존 에이 포랑 이제 대비했을 때 전장은 육십 밀리미터 어, 길어졌고요. 그리고 휠베이스는 칠십오 밀리미터가 늘어서 더욱 커지고 넓어졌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클래스나 삼 시리즈에 비하면 휠베이스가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 어, 여유가 있는 크기라고 보여지고요. 중형 세단에서 동급 최고 수준의 사이즈를 자랑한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굉장히 마음에 들죠. 아우디의 새로운 네, 피피씨 플랫폼으로 이제 출시되는 첫 번째 차량이거든요. 수납 공간에 대해 실제로 체감이 많이 될 것 같다라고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이제 powertrain 한번 볼게요. 아, 가솔린, 디젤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되며 이제 칠 단 S트로닉 디씨티 변속기가 탑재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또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이제 전 트림에 기본 제공됩니다. 네, 고성능 모델 에스 파이브 모델은요, 브이 식스, 어, 삼 점 영 이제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되고요. 최대 출력 삼백육십이 마력이에요. 어, 성능과 이제 차체 크기 개선도 이제 훌륭하지만요, 디자인 변화가 정말 큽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볼게요. 네, 싱글 프레임 그릴과 헤드라이트, 그리고 에어덕트가 눈에 확 들어오죠. 그래서 인상이 확 세련돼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 내에 이제 촘촘하게 배치된 이제 엘이디는 다양한 상황에 맞는 이제 여덟 가지 패턴으로 점등된다라고 합니다. 역시 조명 맛집이죠. 측면부는 이제 도어 캐치로 이제 조화롭게 이제 숨겼고, 도어 패널에 이제 강한 엣지를 주면서 차체가 낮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세단 같으면서도 이제 패스트백 같은 네, 그런 루프 라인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후면부는 오엘이디 리어 램프가 이제 탑재가 됐고요. 에이 세븐 디자인을 개선해서 이제 적용이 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려 라이팅 애니메이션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아, 또한 세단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도어에 이제 해치 게이트를 채택한 것도 칭찬을 하고 싶은데요. 수납 공간에 당연히 유리하고요. 이 열 폴딩 시의 적재량이나 편의성은 일반적인 세단 트렁크에 비해서 훨씬 뛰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후면부에서 이제 반가운 점이 한 가지 또 있는데요. 이제부터 새로운 피피씨 플랫폼 기반 차량은요, 페이크 머플러가 아니라 실제로 기능을 하는 머플러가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에이 파이브는 듀얼 머플러고요. 이제 에스 파이브는 쿼드 머플러로 적용되면서 아우디에 이제 다시금 진짜 머플러가 돌아왔다는 점도 굉장히 좋고, 신형 에이 파이브 매력 포인트 중 하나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실내의 경우 이제 외관에 비하면 약간 익숙한 네, 그런 느낌이에요. 먼저 공개되었던 이제 큐 식스 이트론과 동일한 구성으로 적용이 됐기 때문에 좀 친숙하죠. 십일 점 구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로 이루어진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눈에 띄고요. D segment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조수석 네, 스크린까지 탑재가 되고 있어요. 기본으로 이제 포함되는 건 아니고요. 추가 옵션으로 선택해야 하는데 뭐 그것도 괜찮죠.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제 기존 대비해서 이제 개선된 성능을 이제 보여준다라고 하고요. 헤드레스트 스피커가 이제 포함된 이제 뱅 올룹슨 스피커를 지원한다라고 합니다. 차체도 정말 커졌고요. 어, 새로운 플랫폼, 그리고 새로운 디자인, 그리고 개선된 powertrain까지 하락세를 타던 아우디에게 정말 중요했던 신차이니만큼 전반적으로 힘을 많이 준 네, 그런 모습이죠. 올해 십일월 이제 유럽 출시를 시작으로 국내 출시는요, 어, 내년 일 분기 그쯤 예상을 하고 있어요. 독일 현재 기준 시작 가격은요, 환화로 약 육천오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기존 에이 파이브랑 이제 비슷하거나 삼백만 원가량 인상된 가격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너무나도 많은 부분이 이제 개선도 됐고 변화도 됐기 때문에 오히려 적당한 가격 인상 수준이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요. 여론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네, 새롭게 출시되는 이제 에이 파이브 모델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좀 알아보았는데요. 어, 일단 뭐 좋습니다. 실내, 뭐 옵션, 그리고 디자인 새롭게 다 바뀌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인상은 많이 안 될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가격으로 출시되면 무조건 많은 판매가 됩니다. 가격이 관건일 것 같습니다. 어, 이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다 자세한 네, 정보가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정보 전달할 수 있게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